여기는 냉장고 안 숨무 약창고! 이건 병원에서 받은 처방약입니다. 숨무를 데리고 와서 도잉 약을 줍니다. 이게 이제 숨무의 모닝 루틴 시작이고요.
딸려.
밥을 달라고 재촉하지만 그 전에 약을 먼저 먹어야 돼요. 인을 좀 흡수 덜 시켜주는 거랑 췌장 도와주는 뭐 그런 거예요. 원래 습식 위주로 먹다가 요즘에는 이거 힐스 KD 사료, kidney 사료 먹고 있고요. 식후에는 레나메진 두 알을 우선 줍니다. 따봉! 미니무랑 햇빛놀이를 좀 즐겨주시고 이제 점심 루틴이에요. 숨무는 혈압이 높은 편이라 혈압 케어랑 그리고 유산균 닥터토로를 먹습니다. 또 점심에 아까랑 같은 소분해놓은 사료를 먹고요. 숨무 수치나 기수에 비해서 활력도 되게 좋은 편이고 식욕도 정말 좋은 편이에요. 뽀무랑 저렇게 좀 놀이타임을 가지고요. 수액은 플라즈마솔로 3번 맞습니다.
숨무?
잠깐 제가 베개로 숨무를 썼다가 이제 숨무의 꾹꾹이 타임이 시작해요.
숨무.
귀엽죠? 귀여운 건 한 번 더 가까이서 봐야 됩니다. 쭈쭈비도 하고 있어요. 시간이 좀 더 지나고 피하 수액을 한 번 더 맞고요. 치킨 시키면 이렇게 숨무가 와서 쳐다보거든요. 귀엽죠? 공놀이 시간이 시작합니다. 숨무는 공 물고 와서 던져달라고 막 애교 부리는 타입인데 공이 지금 소파에 들어가서 엉덩이 너무 귀엽죠? 엉덩이. 여기는 숨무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, 제 뱃살 위입니다. 무릎냥이 아니고 배냥이인 편이고요. 이제 저녁 루틴 시작. 8시 20분. 또 요런 저런 약을 먹고 있습니다. 이 약 먹고 10분 있다가 또 식 바로 직전에 렌벨라랑 에피클 먹이고 다시 힐스 남은 거를 줘요. 진짜 잘 먹어주는 게 정말 감사한... 아이고, 뽀모가 훔쳐먹네. 뽀모가 항상 저러고 훔쳐먹고요. 자기 몸무게 이제 자랑하려고 <laughs> 저기 위에 올라가 있고 밤 되니까 이제 슬슬 미니무가 활동하기 시작하고요. 좀 전에 식사가 끝났으니까 다시 레나메진을 먹을 시간입니다. 원래 가능하면 지금처럼 약에 물을 묻혀서 주시는 게 더 좋아요. 그래야 목에 안 달라붙는다고 하더라고요.
카메라에 대고 인사.
전 여유가 있을 때만 합니다. 잠깐 짬이 나기도 했고 뽀모한테 너무 된장 냄새가 나서 뽀모 좀 씻겼어요.
못 나와, 못 나와.
다시 10시 닥터토루 프로토콜 하나를 먹이고요.
너무 잘 먹죠. 이것도 레날 파우치인데 그냥 간식으로 조금 줬어요. 평소 양보다 지금 많이 주고 있는 거고 싹싹 비웠죠. 그리고 11시 전후에 이제 그레이코트 캄을 마지막으로 먹이면 오늘의 약 끝! 이날 새벽에 공 물고 와서 새벽에 몇 번을 깼는지 몰라요. 던져달라고. 진짜 활력 너무 좋고 기특하지 않아요? BUN이 100이 넘었던 앤데 아주 그 당시에도 <laughs> 좋았지만 지금은 더 날라다녀요. 이 귀여워. 이러고 잤다가 자는 척 하다가 다시 제 배 위에서 부담스럽게 하고 진짜 끝입니다. 빠이빠이.